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 신청 방법 및 지급일 총정리. 청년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본 글에서는 청년수당의 신청 방법과 지급일, 지원 대상 등에 대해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이란? 청년수당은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청년들에게 매월 일정 금액을 지원하여 구직활동 및 생활 안정을 돕는 제도입니다. 이는 정부 또는 지자체에서 운영하며, 지역마다 지원 조건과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청년수당은 단순한 생활비 지원이 아니라, 청년들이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안정적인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청년수당을 받은 후 구직활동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며, 이를 통해 실질적인 취업 연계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 지원 대상. 청년수당은 지역별로 신청 조건이 다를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 미취업자 또는 소득 기준 이하의 근로자 거주 지역 요건 충족, 서울, 경기, 부산 등 지자체별 상위, 기타 지자체에서 요구하는 추가 조건 충족. 각 지역의 청년수당은 신청 시기와 지급 방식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지자체별 공고문을 확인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일부 지역에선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청년들에게 가산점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저소득층 가구 보호 종료, 아동 취업 준비 중인 대학 졸업자 등은 우선 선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 신청 방법. 청년수당 신청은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다음과 같은 절차를 따릅니다. 일. 신청기간 확인. 청년수당은 매년 정해진 신청기간 내에 접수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의 경우 각 지자체에서 별도 공지를 통해 신청 일정을 발표합니다. 일반적으로 일월, 이월, 칠월, 팔월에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사이트 접속. 각 지자체의 공식 청년수당 신청 사이트 또는 복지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고용노동부 청년정책 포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서 작성. 신청 페이지에서 본인의 개인정보 및 소득 상태, 구직활동 계획 등을 기재해야 합니다. 또한 필수 제출 서류를 업로드해야 합니다. 사. 필수 제출 서류 준비. 신청 시 요구되는 주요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소득 기준 확인용, 미취업 증빙 서류, 고용보험 미가입 확인서 등, 구직 활동 계획서, 일부 지자체 요구, 통장 사본, 현금 지급 시 필요. 사. 신청 후 심사 대기. 신청이 완료되면 지자체에서 심사를 거쳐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심사 결과는 신청 마감 후 약 사에서 육 주 이내에 발표됩니다.
심사 기준에는 신청자의 경제적 상황, 구직 의지, 서류의 정확성 등이 포함됩니다. 따라서 서류를 철저히 준비하고 구직 활동 계획서를 성실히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 지급일 및 지급 방식. 청년수당 지급일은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보통 매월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지급됩니다. 지급 방식 현금 지급, 본인 명의 계좌로 직접 입금 포인트 지급, 지역화폐 또는 복지카드 형태로 지급 이용. 제한사항. 일부 지자체는 유흥업소 및 사행성 업종에서의 사용을 제한할 수 있음. 일부 지역에서는 지원금이 현금이 아닌 바우처 형태로 지급되며 특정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지급 방식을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신청 시 주의사항 및 자주 묻는 질문. 청년수당 신청이 거절될 수 있나요? 네, 신청자의 소득 기준 초과, 거주 요건 미충족 필수, 서류 누락 등의 이유로 거절될 수 있습니다. 신청 전 본인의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이. 취업 후에도 청년수당을 받을 수 있나요? 일부 지자체에서는 취업 후 일정 기간 동안 지원을 지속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취업 시 수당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삼. 청년수당과 다른 청년지원금을 중복 수령할 수 있나요? 청년수당 외에도 청년취업지원금, 청년구직활동지원금 등과 중복 수령이 가능한 경우가 있지만 일부 지원금과는 중복 수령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사. 청년수당 사용 내역을 보고해야 하나요? 일부 지역에서는 사용 내역을 보고해야 하며 이를 어길 경우 지원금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 주민센터 또는 청년지원센터를 방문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 결론. 이천이십오 년 청년수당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신청 방법과 조건을 잘 숙지하고 신청 기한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각 지자체의 공고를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면 원활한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년수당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